Accuse A of B 하면 비난하다, 고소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들은 정부를 비난합니다. 뭐에 대해서? 경제 문제를 푸는 것을 실패한 것에 대해서. A를 B에 대해 비난하다 이런 뜻입니다. 완전 타동사 편 프린트 예, 외우시기 바랍니다. 다음이요. Remind A of B 하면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이런 뜻입니다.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그 냄새는 나에게 지난 크리스마스를 상기시킨다. 상기시키다가 무슨 뜻이죠? 생각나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A를 B로 오해하다. Mistake A for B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일본 사람으로 오해합니다. 그것은 정말 어렵다. It은 가주어, to 이하가 진주어죠. 뭐가 어려운 거죠? Distinguish, 구분하는 거. Fake bill, 가짜 지폐를 진짜로부터, 뭐로부터? 진짜 지폐로부터 구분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Distinguish A from B. A와 B를 구분하다 이런 뜻입니다. <clears throat> A와 B를 구분하다. 어, inform A of B. A에게 B에 대해 알리다 이런 뜻입니다. A에게 B에 대해 알리다. 수동태로 바꾸면 이 A가 목적어거든요. 목적어가 주어가 되죠. Be informed of B가 되는 거죠. A가 B에 대해 알려지다 이런 뜻이에요. Be informed of 하면 무슨 뜻이라고요? A가 B에 대해 알려지다. Be informed of가 되겠죠. 너는 알려지게 될 거야. 우리 결정에 대해서 육십 일 이내에. 육십 일 이내에. 이해하셨습니까? <clears throat> Inform A of B는 A에게 B에 대해 알리다인데 수동태가 되면 A는 B에 대해 알려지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replace A with B. A를 B로 대신하다 이런 뜻입니다. A를 B로 대신하다, 대체하다. 나는 worn tire, worn. Worn이 뭐야? Worn. 이게 달, 입다가 아니라 닳게 하다의 뜻이 있어요. 닳게 하다. 과거분사니까 닳게 된 이런 뜻이죠. 닳게 된. 나는 닳게 된 타이어를 새 것으로 대체했다. 뭐를 위해? 비 오는 시즌, 즉 우기를 위해. <clears throat> 다음이요.
팔 번부터 할게요. 나는 제공할 거야. Provide A with B입니다. 승객에게 beverage, 음료를 제공할 거야. 근데 지금 승객이 뒤로 갔고요. 사람이 음료가 앞으로 왔죠. 그러면 for가 옵니다. 모든 승객에게 음료를 제공할 것이다. 사람이 뒤로 가면, A가 뒤로 가면 전치사 뭐가 와? for가 옵니다. <clears throat> 사람이 앞에 있으면 전치사 with가 오고요. Deprive, 어, deprive A of B, A에게 B를 박탈하답니다. 이 일은 너에게 자유시간을 박탈할지도 몰라. A에게 B를 박탈하다. 십 번 persuade A of B, A에게 B를 설득하다. 나의 여자친구는 나에게 스키 타는 것을 설득했다. 이런 얘기. <clears throat> 각각의 동사가 가지는 전치사가 다르죠. 완전 타동사편에서 배우는 동사들입니다. 십구 번이요. <clears throat> 그 고된 힘든 경험은 시킵니다. 사역동사죠. 내가 감사해 하도록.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에. 이 make가 사역동사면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온다고 했죠? 동사의 원형이 온다고 했죠. appreciate가 감사하다, 감상하다, 높이 평가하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는 감사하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이 번 사람들은 원하지 않았다. 그들의 아이들이, 아이들은 기르는 겁니까? 길러지는 겁니까?
그렇지.
길러지는 것이기 때문에 목적어와 목적보어 관계가 무슨 관계? 수동관계라고 했죠. 수동관계일 때는 이게 사역동사든 앞에 오는 동사가 사역동사든 지각동사든 <clears throat> 다 과거분사를 쓴다 이런 얘기입니다. 원래는 want는 목적보어 자리에 뭐가 오는 동사죠? to부정사가 오는 동사죠. 근데 지금은 능동이 아니라 수동이기 때문에 과거분사 쓴 겁니다. 나는 들었다. 누군가가 걸어가는 것을 이 방을 향해서. 누군가가 걸어가는 거 능동이죠. 능동일 때 지각동사는 목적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아니면 동사의 아이엔지가 오는 겁니다. 나는 발견했다. 그의 연설이 encouraging. 사람들을 뭐 하는 거죠? 그의 연설은 사람들을 고무시키는 거죠. 격려하는 거죠. <clears throat> 격려하고 있음을 발견했다. 동사 오형식에서 keep, leave, find, 뭐 imagine, catch. catch가 잡다가 아니라 오형식일 때는 목격하다라고 했죠. 이런 동사들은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와? 동사의 아이엔지, 즉 현재 분사가 온다고 했습니다. 뭐가 온다고 했어? 현재 분사. 목적 보어에 오는 아이엔지는 다 현재 분사라고 했죠.
아, 나는 노력해오고 있다. 현재 완료 진행형입니다. 뭘 노력해오고 있는 거죠? to부정사를 목적 취하죠. 나는 to 이하를 노력해오고 있다. to 이하가 뭐죠? <clears throat> 시켜. 그들이 우리의 제안, 제안을 재고하도록. 원래 사역동사 have, make, let은 목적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오는데 get 사역동사는 목적보 자리에 to부정사가 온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기억납니까? 나는 노력해왔다 to 이하를. 그 to 이하가 뭐야? 시켜. 그들이 재고하도록. 재고하는 게 뭡니까? 다시 생각하는 거죠. 우리의 제안을. 황사, 황사가 오고 있습니다. 중국으로부터. Had better, 뭐뭐 하는 편이 낫다. 뭐뭐 해야 한다야. 유지해야 한다. 유지하는 편이 낫다. 창문이 지가 단히 닫혀지니. 닫혀지도록. 그럼 목적어와 목적보어 관계가 무슨 관계라고요? 수동관계라고요. 수동관계일 때는 과거 분사가 오는 겁니다. Shut. 과거 뭐죠? Shut. 과거 분사도 shut. 세 번째 거 쓰는 거죠. 나는 원한다. 나의 셔츠가 빠른, 셔츠가 스스로 빱니까? 빨려집니까?
치는 거.
빨려지기를. 언제까지? 다음 목요일까지. Why don't you? 너 시키는 게 어때? 그들이 요리하도록. Make가 사, 아, have가 사역동사죠. 시키다. Why don't you는 뭐야? 뭐 하는 게 어때? 너 뭐 하는 게 어때? 시키는 게 어때? 그들이 요리하도록 뭐를? 그들 자신의 식사를. 다음이요. 나는 보았다. 그가 둘러싸고 있는 겁니까? 둘러싸여진 겁니까? 둘러싸여진 것을 아이들에 의해서. 목적어와 목적보어가 능동관계가 아니라 수동관계일 때는 무조건 과거분사 쓰는 겁니다. 박테리아는 이야기합니다. 우유가 turn sour. 시게 되도록. 이 turn은 이 형식의 become류의 되다의 뜻입니다. 신맛이 되도록. 근데 cause, cause는 목적보어 자리에 뭐 오는 동사야? to부정사 오는 동사죠. 목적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오는 동사 뭐 있죠? Want, tell, allow, expect, advise, cause, lead, require, tempt, request, encourage, 격려하다, motivate, 동기부여하다, motivate, 영감을 주다, inspire 등등등이 있죠. 이 멋진 날씨가 허락했습니다. 내가 즐기도록 나의 휴가를. Allow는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온다? to부정사가 온다.
나는 너를, 나는 보지 못했어. 네가 오는 것을, 들어오는 것을. 지각동사는 목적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올 수 있죠. 그들은 시켰다. 그들의 새 집이 페인트 칠합니까? 칠해집니까? 칠해지도록. <clears throat> 수동관계입니다. Enable A to B, A가 B 할 수 있게 하다죠. 이 책이 할 수 있게 했다. 내가 그 논문을 완성하도록. 종이가 아닙니다. the가 붙으면 논문이에요. 보고서 논문입니다. 이해갔습니까? 허락하세요. 원래 let은 사역동사입니다. 사역동사 외울 때 어떻게 외우죠? 시키다 이렇게 외우죠. 근데 보통 엄밀히 말하면 허락하다 이 뜻입니다. 허락해라. 내가 뭐하도록? Take a look at, 보도록. Take a look at, 보도록. 동사 원형이 옵니다. 너의 여권을. 나는 햄버거가 정말 좋다. 하지만 엄마가 시킨다. 강제로 시키는 걸 let이라고, make라고 했죠. 엄마가 시킨다. 내가 정크푸드 먹는 것을 멈추도록. 극장에서 나는 들었다. 내 이름이, 내 이름은 부릅니까? 불려지는 겁니까? 불려지는 것을. 수동관계이기 때문에 과거분사가 와야 됩니다. 나는 엎질렀다. 오렌지 주스를 나의 드레스 셔츠에. 그래서 나는 get이 사역동사지. 시켰다. 그것이 빠는 겁니까? 빨려지는 겁니까? 빨려지도록. Listen to는 hear입니다. hear. 지각동사입니다. 우리는 들었다. 그가 몇몇 노래를 연주하는 것을. 동사 원형이 와야죠. 그들은 허락하지 않았다. 우리가 방에 집에 들어가는 것을. allow는 to부정사 목적으로, 목적보어로 취하고요. 엄마는 말했다. 내가 일찍 일어나도록. Tell은 목적보어 자리 to부정사입니다. 나는 기대합니다. 당신이 집에 있기를 아홉 시에. Expect도 목적보어 자리 to부정사고요. 그녀는 요청했다. 우리가 come over to 하면 건너오는 거야. 그녀의 집에 건너오도록 요청했다. ask가 삼, 사 형식일 때는 묻다인데 오 형식일 때는 요청하다입니다. 나는 만들었다. 아빠를 화가 나도록. 누가 화가 나? 아빠가. 목적 보어의 원칙은, 보어의 원칙은 뭐죠? 명사 아니면 뭐라고 했죠? 형용사입니다. 이 원칙이 사실은 중요한 거야. 근데 이제 사역동사, 지각동사 이런 동사들은, 상태동사들은 특이해서 나오는 거고, 사실 중요한 거는 목적보어 자리에 형용사, 명사가 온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부사는 올 수 있다, 없다? 없다. 그 남자가 도왔다. 손님들이 운반하는 것을, 그들의 가방을. help는 목적보어 자리에 뭐가 오죠? 두 가지. to부정사 아니면 동사의 원형이 옵니다. 나는, 그들은 허락하지 않을 거야. 내가 머물도록.
늦게, 밖에. Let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이 와야 됩니다. 그녀는 모든 것을 하려고 노력했다. 뭐 하기 위해? 뭐뭐 하기 위해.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죠. 시키기 위해. 남편이 성공하도록. Make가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이 와야 됩니다. 미스 존스. 존스는 명령했다. 교실이 쓸려지도록. 교실은 지가 씁니까? 쓸려집니까? 쓸려지도록 명령한 거죠. 어, 근데 명령하다는 to부정사가 옵니다. 뭐가 와요? 목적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오는데 능동형 to부정사가 아니라 수동형 to부정사이기 때문에 to be swept가 돼야 됩니다. 이해갔어요? 자정, 정오까지. 나는 들었다. 누군가가 뭐 하는 거? 내 이름 부르는 것을. 누군가가 내 이름 부르는 거니까 능동입니다. 능동일 때는 동사에 원형이 오는 거죠. 그들은 발견했다. 스파이가 숨어 있는 것을. 스파이가 자기 의지로 숨어 있는 겁니다. 능동입니다. 알겠습니까? 근데 그때 이거 했죠. 그들은 they found treasure. Treasure가 뭐라고요? 보물이, 보물은 스스로 숨습니까? 숨겨집니까? 숨겨지는 거죠. 숨겨지는 거니까 여기다 뭐를 써야 됩니까? 왜 이렇게? 졸지마, 니들, 씨. 늙으니까 좀 열심히 수업하고 있는데. 숨겨지는 거니까 hidden을 써야 되는 겁니다. 뭘 써야 돼?
Hidden.
이때는 수동관계라고요. 그들은 발견했다. 보물이 숨겨져 있는 것을. 나는 시켰다. 나의 실수가 지적당하도록. 선생님에 의해서. 근데 make, have가 사역동사라고 배웠죠. 근데 실수가 지적되도록 시키는 사람이 있어 없어? 없죠. 이게 바라지 않는 건 당했다라고 해석하는 거야. 지적을 당했다. 나는 내 실수가 지적당했다. 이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 교과서에도 그게 나왔었잖아요. 나는 지갑이 강탈 당했다라고 해야지. I have my wallet stolen 하면 나는 시켰다. 내 지갑이 강탈되도록. 자기 지갑 강탈되도록 시키는 사람이 있어 없어? 없죠. 그런, 그런 것들은 당했다라고 해석하라고. 나는 내 실수가 지적 당했다. 선생님에 의해서. 이해갔습니까? 그 소녀는 나를 보기 위해 왔다.
여기 빼고 할게요. 어디까지냐면 여기까지 뺍니다. 분사편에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그들은 시켰다. 그들의 집이 여기 다 똑같은 건데. 사십사 번까지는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 이십 번 갈게요. <clears throat> 아, 허락하세요. 제가 돕도록. 당신이 컴퓨터 고치는 것을. 어, let은 목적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온다고 배웠죠. 근데 이 목적보어가 또 오형식이야. help도 오형식이죠. 도와. 네가 뭐 하는 거? 컴퓨터 고치는 거. 그죠? help는 목적보어 자리에 뭐도 오죠? to 부정사 아니면 동사 원형이니까 to fix도 답이 됩니다. 이해하셨죠? 아무튼 답은 사역동사니까 동사에 뭐가 와야 돼? 원형이 와야 됩니다. 당신은 이 have, let이 사역동사 시키다지. 시켜야 합니다. 그녀가 뭐 하도록? 일찍 일어나도록. get이 사역동사인데 얘는 동사 원형이 오는 사역동사가 아니라 to부정사가 오는 사역동사죠. 수지는 시켰다. 딸이 장식하도록. 그녀의 딸이 장식하도록. 거실을. 생일 선물을, 아니, 생일을 위해. 이 have가 사역동사니까 뭐가 와야 돼? 동사의 원형이 와야 됩니다. 너는 발견할지 몰라. 너 자신이 음악을 즐기는 것을. 이 find는 목적보어 자리에 현재 분사가 옵니다. 뭐가 있댔죠? keep, leave, find가 대표적이라고 했죠. 그 남자는 도왔다. 손님들이 가방을 운반하는 것을. 이렇게 되는 거고요. 무엇이 시켰느냐? 네가 그렇게 생각하도록. make가 사역동사니까 동사의 원형이 오고요. 무엇이 시켰니? 네가 그렇게 생각하도록. 한국말로는 왜 그렇게 생각해? 이런 뜻입니다. 이해갔습니까? 나는 시킬 거야. 결혼 초대장이 인쇄합니까? 인쇄되어집니까? 인쇄되어지도록. 인쇄되는 겁니다. 수동관계예요. 목적어, 목적보어 관계가 다음 달에. 어, 너는 어디서 시킬 거니? 신발이 수리되도록. 신발은 수리합니까? 수리됩니까? 수리되어지는 거죠. 구 번은 뺄게요. 아까 나온 거예요. 너는 봤니? 사람들이 길을 건너는 것을 빨간불에. 지각동사니까 현재 분사가 와야겠죠.
나는 시켰다. 모든 남편의 허드렛 일이 되어지도록. 이 chores는 허드렛 일이야. 집안일 같은 거. 나는 시켰다. 모든 남편의 허드, 허드렛 일이 되어지도록. 일은 되어지는 거죠. 릭즈에 의해서. 사장이 시켰다. 내가 참석하도록 모임에. get은 to부정사가 오죠. 금요일 모임에. 스미스 씨는 시켰다. 아들이 허락하다라고 했죠. let은 그녀의 아들이 사도록. 그가 원하는 모든 것을. 우리는 보았다. 보름달이 뜨는 것을. 지각동사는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의 ing 현재 분사가 올 수 있습니다. 어제 저녁. 그는 시켰다. 머리가 잘리도록. 여동생에 의해. 머리카락은 잘려지는 거죠. 수동관계입니다. Let's 시키자. 차가 닦이도록. On the way 길 위, 길 위에서. 아빠는 시켰다. 내가 오도록. 뭐하기 위해? 차고를 청소하기 위해. 벌 받는 대신에. Instead of가 전치사죠. 전치사니까 뭐야? 동명사가 오죠. 동명사인데 벌을 주는 겁니까? 벌을 받는 겁니까? 벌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수동형 동명사가 온 겁니다. 무슨 형 동명사가 온 거야? 수동형 동명사가 온 겁니다. 나는 느꼈다. 지각동사죠. 의자가 뒤로 움직이는 것을 조금씩. 지각동사 동사 ing죠. 나는 시킬 거야. 네가 알도록. 뭘 알도록? 내가 태권도 검은띠라는 것을. 아무것도 시키지 못해 내가 바꾸도록 나의 마음을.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이었고요. 너는 들었니? 십 대들이 싸우는 것을 서로 지난밤. 지각동사니까 현재분사 왔고요. 당신은 봐야 합니다. 아이가 걷는 것을 혼자서, 그 혼자서. 그녀는 시켰다. 시계가 강탈되는 것을. 시계가 강탈되도록 시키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강탈 당한 겁니다. 그녀는 시계가 강탈당했다. 몇 주 전에. 그 규칙이 도왔다. 마을이 깨끗한 상태로 유지되도록. help는 목적보 자리에 to부정사가 올 수 있죠. 아니면 동사 원형이 옵니다. 나는 발견했다. 내 자신이 릭에 대해 생각하고 있는 것을. Keep, leave, find는 목적 보어 자리에 현재 분사 동사의 ing 오죠. 이해갔습니까?